안녕하세요, 성빈입니다. 오늘 제가 또 책상을 바꿔가지고 이번에 플레이 해본데, 네, 책상이 아주 깨끗하게 해졌어요. 보시면 네, 아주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죠. 이 검은 뭐냐면 나중에 십팔 화 예고편에 나올 예정이에요. 나중에 네, 우리 착한 친구들이 이제 병원하게 되는 거죠. 네, 바로 여우입니다. 여우가 칼이죠? 이것도 칼이죠? 네, 맞습니다. 진해된 버전입니다. 일단 게임이니까 해볼게요. 음, 오케이. 제가 닌텐도 스위치를 이렇게 되게 해놨습니다. 파티 지원 여행 바로 가볼게요. 아, 아, 게임 진행 중이었냐고. 아, 게임 진행 중인지 몰랐는데. 게임 언제 진행되고 있었죠? 제가 이 게임을 잘하는데 너무 늦게 시작했나봐요. 두 개 넣어야지. 제 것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 거 보면은 막 재미가 없어요. 조금 이상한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아, 아, 아. 크리스타. 아, 네, 오, 됐다. 그래도 제가 이겼어요. 못해도 제가 이겼습니다. 어쨌든. 얘도 제가 이겨요. 근데 얘도 어차피 못해. 루이지. 와, 루이지. 아, 잠깐만. 오, 나, 나, 나랑 거의 비슷, 비슷했어. 오. 나, 나, 나랑 거의 차이 안 나는데? 군말 어차피 나 못 따잡는데. 에이, 나보다 못 따잡네. 닌곤. 제가 그래도 이 게임 제일 잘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챌린지 미니게임은 제가 이겼습니다. 리테스타 세 개를 받았군요. 피치 도우미 멤버 되겠죠? 네, 도우미 멤버네요. 꼬충이 위 걷고 싶어. 걷어봐야지. 와, 이, 이, 이 배는 뭐야? 넌 뭐야? 엉금엉금? 아, 엉금엉금에게 힘들까봐 이제 뭘 주고 싶은 마음이 있나봐요. <clears throat> 넌 뭐야? 헤이호님에게 사과를 전달해 주시겠어요? 바로 옆에 있는데 그냥 주면 되지.
이헤이호님인가? 아, 이, 이헤이호가 아닌가 봐요. 이헤이호 말고 요헤이호 말하는 건가? <clears throat> 애플파이 누구한테 하라고? 아, 버섯으로 둘러싸인 키높이 오라고. 그럼 얘겠네. <clears throat> 와, 리틀스타 한 개 받았어. 이 수박? 아, 왜 이렇게 하나이 많아? 케이크를 만들고 있는 헤이호. 저건 나무 있다. 나무가 아니라 나무까지였네요. 케이크를 만들고 있는, 어, 얘, 얘구나. 아, 미니게임을 하고? 오케이. 미니게임 하나만 해야죠. 이슬! 아, 저기 이슬핑이 있어서 그렇구나. <clears throat> 와, 의자도 사버리 간다. 음, 네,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아, 나한테 하라고? 아, 내가 바나나야. 아, 내가 또 사과를 정리해야 한다니. 아, 이건 필요 없지. 솔직히, 수박 같은 경우에는 와루이지한테 줘야 하거든요. 야, 여기. 자, 제, 저희가 이겼습니다. 돼지랑 부끄부끄는 뭐하냐? 데이지에서 일을 빼면 돼지입니다. 발음만 달라요. 아니, 그 쓰기만 다르죠. 발음은 똑같습니다. 발음 포함. <clears throat> 리틀 스타 벌써 이렇게나 많이 받는다고? 정리 잘하네. 고마워. 넌 누구야? 꿀벌? 꿀은 왜? 넌 뭐야? 아, 요시! 강할 것 같다고? 나 강할 것 같대요. 제가 제일 잘하죠, 근데. 내가 이길 거다, 토. 아니, 내가 할 거야. <clears throat> 오, 얘네들도 있어? 얘들 있네요. 와, 모찌구나? 모찌구 형 잠깐 쉬고 있어. 아, 꼭 형이라고 말해야 해? 아니, 오빠라고 말하면 너무 기분 상해하더라고. 아, 근데 김복수 <laughs> 언제까지 따라온 거야? 와, 로제 터터! 아, 로제 치즈! 나 아닌데, 저. 너 맞잖아! 어떻게 알았지, 저?
으아, 내가 성공했다! 잡고 싶다! 제발 죽어래. <laughs> 됐다. 개선이 징그러운 이 자동용 채널 맞냐 또? 맞지? 너는 유튜브 운영도 잘 안 하면서. 아니, 유튜브 편집하냐고 그렇게 하는 거다 또. 언제 찍었는데? 일월 사일. 일월 사일을 찍었다고? 응. 일월 사일 뭐? 큐 앤 에이 오. 아, 큐 앤 에이 오. 아, 큐 앤 에이도 재밌던데. 많이 참여할래? 아니. 아니, 부탁해 토토 너무 유치하더라. 그래, 유치 뽕뽕. 어린애들이 보는 거야. 나도야! 그런데 욕 안 나와? 저작권 한 개 나왔어. 저작권 한 개가 끝이야? 난 저작권 하나도 안 받았는데. 있던데. <laughs> 아, 진짜로? 두 개나 있던데. 저작권 많이 나오면 채널 삭제돼. 복귀하면 안 돼? 어, 복귀하면 되지. 복귀할래요. 지금 당장? 아니. 채널 아까워. 채널 비용이 오천 원이나 드는데. <gasps> 비싸다. 난 삼천 원 주고 냈는데. 아니, 뭐야. 야, 지금이랑 요새랑 달라. 오, 나 끝이 보인다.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clears throat> 애들만 정하면 되지 또. 쟤 뭐해? 쿠파존이요? 뭐야, 가보네. 아홉 개거든요, 이제. 이십일 개 남았다. <clears throat> 여기 또 퀴즈 하는 데 없나? <clears throat> 노는 건 안 되겠는데. 뭐죠? 안 하네요, 얘. 어, 넌 뭐야? 사망민 게임? 응, 응. 누구와 될까요? 아, 부끄부끄네. 부끄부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알겠습니다, 전. 부끄부끄 저건 아닌 것 같은데. 볼링인가봐요. 아, 얼발리 볼링인가? 얘 뭐야? 오, 나 일직선인데, 아예? 어, 잠깐, 얘가 일 등 아니야? 삼 핀, 사 핀. 아, 똑같네. 잠깐만요. 이게, 아, 얼발리 볼링이구나. 삼 핀, 삼 핀 똑같으니까 둘 다 이겼겠죠? 드로우는 아니겠지.
승리했으니까 두 개 줘야겠죠? 실제로 보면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은 안 봐서 그렇지 진짜 보면 퀄리티가 진짜 좋았거든요. 아, 이게 키즈구나. 뭐. 어. 삼십 초 안에 해야 하구나. 이 초에 한 번씩 움직이네. 음, 저는 곰곰이 생각할게. 여기! 아, 아까 전에 로토건 아니었나? 우주에서 가장 럭키. 진짜 럭키네요. 세근세근 자고 있는 건 쟤인데. 음, 음. 음, 잠깐만! 쓸데없는 참견이었나 봅니다. 사과의 뜻으로 리틀 스타일 테니 받아주세요. 아, 이렇게 받을 수가 있네. 나뭇가지가 몇 개지? 세 개가 있대요. 응, 저기 나뭇가지. 얘 한번 해볼까요? 뭐야 얘? 가시는 운동. 응, 응. 저 그냥 막 던지고 있거든요? 헤이호보단 못한다. 뛰기만 하는 건데? 스포츠, 스포츠. 아, 뭐야, 공 들어간 거. 공 좀 빠져, 제발. 내가 이겼다. 아니토. 아, 토토 있었어? 음, 너무나 네토. 이게 모찌 형이 안 나오네.
무치즈 향이 진짜 안 나와요. 아까 먹은 만큼만 운동해야 돼요. 퀴즈는 나중에 할게요. 뭐야? 아, 맞다. 엉금엉금도 해야지. 과일? 가, 어, 얘 뭐야? 나 아까 좀 실험해봤는데. 응, 응. 그래도 리틀 스타인 것도 좋네. 예? 어, 키노피코. 음. <clears throat> 일단 좀 줬거든요. 아니, 이거 줄 때마다 리틀 스타 주는데? 리틀 스타. 설마, 설마. 더 주네. 몇 개 있어, 나. 진짜 없겠죠? 어. 뭐야, 나 하면. 오. <clears throat> 오십 개 모은 기념. 사과. 응, 응. 좋은 일이 일어난대요. 아, 머리, 맞다, 머리. 어라? 뭐야?
음, <clears throat> 뭐야? 아니, 주는데? 쪼드가 주는데요? 쟤 지금 팬케이크는 왜 있어? 음. 벌꿀? 아, 저거만인가? 여러분들의 선택은? 저 눈 감고 할게요. 언제 거? 끄아! 다른 걸 골라볼게요. 이제 해볼게요. 우와, 꿀 나왔어. 어, 뭐, 뭐야? 리틀스타. 음, <clears throat> 앞으로 세 개 나오네요. 어, 넌 누구야? 펭귄이네요. 어디서 반말을 하고 있어. 그냥 해주는 거였네. 어차피 이거 두 개 하면은 되지. 음, 나무까지 더 있나 확인해 볼게요. 진짜 없는데 이제? 음, 진짜 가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이긴 한데 근데 진짜 마지막 한 개거든요. 네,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될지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